요즘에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밖에 못 나가고 그러신다고 운동 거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게 매주 10분 컨텐츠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힘의 길의 10분 운동 재생 목록 확인하시고 집에서도 꾸준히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힘의길! 오늘 코어 운동 10가지인데 1번하고 10번은 똑같은 운동이에요. 마운틴 클라이머 할 거고 2, 3, 4, 5, 6, 7, 8, 9세트까지는 정적인 운동을 할 거예요. 잘 보시고 따라하시면 돼요. 만약에 나는 dead bug는 쉬운데 다리를 뻗어라 했는데 너무 어려워. 그럼 그냥 dead bug 자세로 하면 되고요. 뭐 플랭크를 하는데 사이드 플랭크를 하려고 했더니 사이드 플랭크 너무 어려워. 그러면은 그냥 내려서 하면 돼요. 팔꿈치 대고 하는 게 어려우면 그냥 푸시업 자세에서 버텨서 이렇게 버텨주시면 돼요. 모든 사이드 플랭크나 프론트 플랭크나 전부 다 어깨 아래, 그러니까 지면과 팔꿈치 어깨가 수직이 돼야 돼요. 여기가 땅바닥이면 너무 이렇게 내려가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올라가도 안 돼요. 마운틴 클라이머는 개수를 많이 뽑으려고 하지 말고 정확한 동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도전! 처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다음 플랭크, 팔꿈치 대고 해도 되고 너무 힘들면 그냥 손 피고 해도 돼요. 플랭크는 배를 너무 조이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뒤통수부터 뒤꿈치까지 일직선, 네, 그냥 수평을 만들어준다, 일직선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배를 막 쥐어짜고 이런 건 나중에. 널판지, 플랭크 널판지니까 널판지처럼 만들어주시면 돼요. 살짝 사선으로. 엉덩이 힘 꽉 주고.
오케이. 다음은 플랭크 자세에서 그대로 몸만 옆으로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플랭크 자세에서 그대로 사이드, 사이드. 손 뻗어도 되고 손 옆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팔꿈치 대고 일직선. 마찬가지로 팔꿈치 대고 하는 게 힘들면 팔 피고 해도 괜찮아요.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5초 전 팔꿈치 땅바닥에 일자, 어깨랑. 왜 이렇게 떨려. 우와. 다음은 누워서 우리 힙 브릿지 먼저. 네. 그냥 누워서 사선으로 제가 누워서 바닥에 대고 엉덩이 조이면서 무릎 벌리지 말고 그대로 들어서 버티면 돼요. 네. 준비. 엉덩이 꽉 조이고 엉덩이 때려봐요. 딱딱한지. 엉덩이 딱딱하게 힘주고.
오케이. 다음은 이렇게 데드 버그. 요 자세인데 여기를 좀 더 이렇게 쪼아준다는 느낌으로, 상체는 좀 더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허리에 빈 공간이 안 생기게. 자, 준비. 출발. 90도, 90도 만들고 허리에 빈 공간 안 생기게 상체를 좀 더 쭉 들어서 발도 막 이렇게 되지 말고 딱 이쁘게. 다음은 똑같은 자세인데 오른발만 이렇게 피고 딱 바짝 딱 피고 다가 오른발만 피고 할거예요. 오른발만. 아, 10초 전. 편안하게 나중에는 테레비 같은 집에 누워서 TV 보면서도 할 수 있게. 준비. 이 상태에서 오른발만 쭉 뻗어주는 거야. 다음은 반대쪽. 다음은 왼다리를 쭉 뻗어서. 왼다리를 쭉 뻗어서. 힘들어. 다리 뻗기 시작하니까 힘드네. 올라가서 왼발만 쭉. 너무 이렇게 높게 들려고 하지 말고 약간 낮게. 너무 낮으면 허리가 떠요. 그러니까 적당히 허리가 안 뜨게.
우와. 자, 다음은 양쪽 발을 전부 다 뻗고, 양쪽 발을 전부 다 뻗고. 근데 만약에 양쪽 발을 뻗었는데 너무 쉬워. 그러면 손도 앞으로 나란히가 아니라 만세로 바꿔줘도 돼요. 준비. 후. 으아. 아, 뭐야. 으아. 자, 우리 마지막은 맨 처음에 했던 마운틴 클라이머. 자, 마지막입니다. 힘내서. 자, 개수보다 바른 자세. 아. 아. 후. 그래서 마지막 30초 휴식까지 하면 딱. 여러분들 복근 운동 하라 그러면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잇몸 일으키기, 그 다음에 뭐 매달려서 다리 드는 거, 뭐 그런 거 많이 하시는데, 너무 동적인 운동만 하는 것보다는 정적인 운동. 근데 이제 여러분들 정적인 운동 하라 그러면 대부분 플랭크만 한단 말이에요. 사이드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누워서도 우리가 데드 버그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을 거쳐서 나중에 hollow까지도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팍 하는 파워 있는 훈련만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그 힘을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근지구력 훈련도 같이 하면서 다양한 코어 스트렝스와 그다음에 코어 안정성을 기르는 운동을 이렇게 다양하게 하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오늘은 30초 운동하고 30초 휴식 이렇게 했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서 자세가 퀄리티가 떨어진다. 막 내가 느껴 막 허리가 막 말리고 자세가 좀 대충대충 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운동 시간을 더 줄여요. 20초 운동하고 쉬는 시간을 40초. 특히 이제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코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양도 중요하지만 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운동이나 자세, 무조건 반복수만 많이 만드는 운동을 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더라도 퀄리티에 집중해서 운동해 보시면 다음 시간.